자, 일단은 뽑기를 좀 간단히 해봅시다. 지금 약간 기동전이랑 뭐 다른 게임들 때문에 잠깐 찾기를 해봤는데 뽑기를 간단히 해보고 이어서 신작 게임을 좀 해볼게요. 그랑사가가 요즘 살짝 유저분들 이탈도 좀 심하고 주춤하기도 해가지고 저도 좀 할 게 없긴 한데 그래도 뽑기는 재밌으니까 가볍게 좀 뽑기를 해볼게요. 지금 잠깐 다른 걸 켜놔가지고 렉이 좀 생기는 것 같은데, 자, 오늘 뽑기는
안 돼.
어느새 또 다이아가 많이 모였으니까 고대웨폰 새로 나온 하데스랑 아테나 뽑기를 가고, 뽑는 김에 아마 환원도 좀 해볼 것 같아요.
하마터면 뺏길 뻔했다니까. 오늘은 어떤 모험을 들려주실 건가요?
바로 뽑읍시다. 원래 좀 재밌게 뽑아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요거 확정 있군요. 뭔가 요즘 제가 뽑기가 잘 나오니까 그냥 또 오늘도 잘 나올 것 같아요. 아무런 어떤 그 편안함 없이 요즘 좀 제가 잘 나오잖아요.
볼일은 전부 끝났나요?
오늘도 잘 나올 것 같은데, 서버는 에스프로젠이고요. 가볍게 한번 해볼게요. 딱 10시가 됐네요.
조용한 기사님이네.
우선은 일반 뽑기에서 SSR을 확정을 한번 뽑아보고 요거에서 1천장 한번 볼게요. 네, 오늘은 좀 편한 방송이에요.
조용한 기사님이네.
네, 갑니다. 일단 시작은 사마엘을 하나 뽑고 시작할게요.
조용한 기사님이네.
네, SSR을 먼저 뽑고 시작해야지 기분이 좋아서 잘 나오겠죠.
<laughs> 우와.
오늘은 조금 불편한 방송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 뭐 그랑사가 뽑기 잘 나오고 강해져도 딱히 뭐 쓸데가 없어가지고 엔드 컨텐츠가 없어서 재밌는 컨텐츠가 계속 나와줘야 되는데, 자, 일단은 시작은 어둠인가 빛인가? 네, 어둠. 뭐지 이거는?
야, 난 바도르다. 귀찮게 자주 부르진 말게.
바도르. 제가 별로, 별로 좋아하지 않은 친구인데 바도르로 시작을 했어요. 예, 사코 나왔다. 사코는 진짜 필요했는데 사코가 좋네요. 바도르는 뭐
다시 왕은 못 되더라도 다른 이들을 구원할 순 있겠지.
쏘쏘하네.
네. <laughs> 바도를 맞췄네요, 청기님. 자, 계속 뽑아보겠습니다. 일단 성목부터 20개 뽑아보죠.
어?
자, 오늘은 편안한 방송입니다. 아니, 불편한 방송인데 잘 나올 것 같은 기분이에요. 아, 그래요? 시스템 메시지로 떠요? 예. 미리 스포는 좀 방지해주세요. 여러분, 혹시나 시스템 메시지로 보더라도, 예. 당황하지 말고, 예, 그냥 아, 그런가 보다 해주세요. 아무것도 안 나왔네. 자, 뭐로 나왔어요? 역시 오늘도 불편한 방송이 시작되나봐요. SSR 2개 뽑고 시작합시다. 컨텐츠는 없어도 그래도 뽑기가 잘 나오면 기분은 좋잖아요. 아, 결장이 나쁘지 않아요, 바도르. 아티네요. 하늘의 수호자는 아니고 강의 노래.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운명이.
어? 잠깐만. 어? 웨폰이 숨어 있었어요? 포세이돈? 뭐지 이거는? 아, 돌로레스.
우리는 세계 제1의 연주단을 꿈꾸는 파도 음악대. 같이 연주하자.
시작이 괜찮네요. 돌로레스는 괜찮죠? 강의 노래와 돌로레스.
내가 단장이자 지휘자를 맡고 있지. 왜냐면 난 악기를 다룰 줄 모르거든.
나쁘진 않고요. 강의 노래는 나빴는데 돌로레스가 괜찮네. 자, 일단은 시작은 굉장히 괜찮게 시작했어요. 이제 이거 그대로 스트레이트로 천장 쳐도, 저는 이제 좀 기분이 엄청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이제
조용한 기사님이네.
고대 그랑웨폰 소환 한번 가봅시다. 제우스, 아테나 뭐가 나오든 상관없어요. 뭐가 나오겠죠? 갑시다.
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언제 시작한 거냐고요? 저는 오픈 때부터 했죠. 네. 아, 오늘 돌로레스 5초 했어요. 네, 돌로레스. 오늘 돌로레스의 날인가 봅니다. 네, 딱히 돌로레스보다는 포세이돈이나 하백 같은 게 더 필요했는데, 예, 칸나가 여기서 나오네요.
저주맛 쿠키 궁금하지 않아?
그래도 SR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SSR도 많이 나오고 오늘 좀 잘 나오는 것 같죠? 기분 탓인가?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양성님 안녕하세요. 요즘 제가 불편한 방송으로 약간 장르를 변경했습니다. 여러분 좀 죄송합니다. 예, 세몬스 보러 왔다가 약간 요즘 불편한 방송이 되고 있어요. 언제나 똑같은 초심을 유지해야 되는데 귀막히게 또 초심을 찾아가고 있지만 오늘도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처럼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기막히게 초심을 찾아가는 것 같지만 네, 기분 탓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지금 오신 분들도 반갑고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도 반갑습니다. 예, 모두들 뽑기가 잘 나오시길. 뽑았다. 예, 뭐라도. 오! 아니, 여기 불이 나오면 안 되는데? 일단 뭐라도 나오는 게 좋죠? 어? 잉그리드네?
너의 주인이 왔다. 나의 지배를 받게 되어 기쁜 얼굴이고 특별히 네 놈을 시종으로 삼아주지.
예, 오랜만에 잉그리가 떴는데, 저는 이 5초월이기 때문에 이따 잉그리드를 갈아서 환원을 해보겠습니다. 갑자기 잉그리드가 나왔어요. <laughs> 오랜만에 잉버지 나왔네요. 자, 계속 가겠습니다. 5초월인데 얘 잘 안 나오는 애인데 오랜만에 또 나왔네.
얼굴을 들어도 좋다. 시종.
계속 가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SSR 잘 나오네요. 네, 안녕하세요. 마고링님. 네, 문알님, 스피치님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잉버지 했는데 이따 환원해서 다른 친구로 바꿔볼 거예요. 네, 5초죠, 5초. 잉그리드 5초 한 지는 꽤 됐어요. 엄청 잉그리드만 나와가지고 꽤 초반에 5초를 했죠. 고대 하나만 나와라. 확률상 고대가 천장 찍기 전에 두 개는 나와야 되는데 제우스 좀 나와라. 제우스. 하데스보다는 제우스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아니, 귀신같이 지금 그래도 SR이 많이 떠줘가지고 좋아요.
어?
그랑주얼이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율하림님 반갑습니다. 네, 오늘 세몬스 코인 떡상해야 되는데 지금, 네, 기막히게 지금 편안해지고 있어요. 초반에 조금 잘 나오는 것 같았는데, 네, 기막히게 하향하고 있네. 그래도 SR은 많이 나오니까. 잠깐만요. 또 뭔가 떴나봐요?
와,
자, 제우스가 하나 나오나봐요. 제우스 하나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제우스.
우와.
하늘의 수호자라도.
영혼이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운명이 당신을 이끌어주기를.
추락하는 신성. 네. 오늘 저항이 많이 나오네요. 그래도 다른 저항보다는 에어 저항이 좀 많이 쓰이는 편이니까. 네, 추락하는 신성이고요. 계속 합시다. <laughs> 왜 다 불편했는데 다시 편해졌어요? 예, 다 한 가지, 한, 예, 또 나오나요? 뭐로? 예, 오늘은, 예, 살짝 불편한 방송일 수도 있겠다. 아니, 잠깐만. 네, 제우스를 하나 뽑아야 돼요. 잉그리드 말고. 아니, 저항 말고. 약간 페이크 같은 느낌인데. 우와, 한번. 우와, 예, 페이크. 아, SR weapon도 필요한 게 좀 있는데, 준 SR weapon들이 좀 많이 필요한데, 아, 윙 것만 나오네. 예, 뭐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오늘? 약간 이것도 페이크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아, 편안해지고 있어요. SRRT 마스터한 거 빼고는 다 갈아야 되나요? 여러 개 안 쓰실 거면 가시는 게 좋죠. 근데 하늘의 신부나, 예, 뭔가 여러 개 쓰는 웨폰들이 좀 있긴 있어요.
아, 하늘의 신부가 아니라 신부의 눈물이구나. 예, 하늘의 수호자랑 헷갈렸어요. 예, 큰 이변 없이, 예, 천장을 향해 갑니다.
어?
네, 잉그리드와 그리고, 예, 에어저항 아티 하나씩을 먹고 큰 이변 없이 천장을 향해 가고 있어요. 아하. 예. 초반에 살짝 불편했는데 역시 귀신같이 하향하네요. 예. 이렇게 살짝 초반에 떡상했다가, 예, 귀신같이 지금 52주 최저가 찍고 있다 지금. 예, 근래에 들어, 예, 다시 최저가를 찍고 있어요.
어?
마치, 예, 현재 그랑사가의 어떤 유저수와 같은 마음이랄까. 초반에 살짝 반등했다가 지금 엄청, 예, 하한가를 치고 있죠. 다시 또 상한가를 쳐야 되는데 언제 그렇게 올라갈지. 아, 가슴 아픈 내 마음. 네, 아, 예. 살짝 피곤하시죠? 아, 여러분 오늘 편안한 방송이 되었습니다. 아, 웨폰도 안 나오는구나. 괜찮아요. 예, 제가 90%에 좀 강한 편이에요. 제가 90%대 보통 웨폰을 뽑는 편이라, 네, 제우스가 하나 나올 거예요. 제발. <laughs> 90%에 좀 강한 편입니다. 얍.
어?
예, 기막히게 아무것도 안 나올 것 같고요. 예, 마치 당연하듯이 아무것도 안 나올 것 같은 약간 그런 편안함, 약간 좀 나른한 방송인데, <laughs> 아, 여러분, 예, 불면증에 시달리시는 분들 제 방송을 통해, 예, 숙면을 하신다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림은, 네, 여기서 이상한 애가 나오는 거, 아이샤 같은 애들이 나오는 걸 기대하실 텐데, 하나는 있어야죠. 예, 천장까지 찍었는데 하나는 있어야죠.
볼일은 전부 끝났나요?
예, 뭐라도. 제우스는 아테나드 갑니다. 예, 바로 찍죠.
조용한 기사님이네.
네, 라스 잉그리드 아니고요. 자, 이거 뽑고 환원까지 돌려봅시다. 자, 일단 제우스 확정.
조금 심심한데.
얍. 자, 확정 제우스 갈 거예요.
보로.
자, 제우스랑 아테나 둘 다 나올 수도 있어요.
우와.
네, 안녕하세요. 바도르 아니고요. 네, 츠바사 아니고요. 제우스랑, 네, 아테나 하나씩 나옵니다. 자, 일단은 제우스.
우와.
아, 제우스인가 보다. 예, 제우스인가 봐요. 츠바사 안 나오겠지? 아!
나는 츠바사, 지키기 위해 존재하는 자다.
츠바사 누구야, 아까? 아까 츠바사 누구야? 아니, 괜찮아요. 여기 뒤에 하나 더 있어요. 예, 뒤에, 예, 제우스 하나 더 있습니다. 제발. 이게 뭐야, 이게.
너를 지키게 해다오.
아, 얘가 나올 그 타이밍이 아닌데, 지금. 아, 망했어요. 초반에 운이 좋더라니. 떡락했구만. 하, 잠깐만요. 환원이나 돌립시다. 예, 이렇게 나온 거 어떻게 할 순 없고. 예, 잉그리드 내가 받았나? 아, 있네요. 마음이 아프다.
물건을 가지고 왔냐?
아, 예, 마스터가 됐기 때문에 잉그리드를 환원하고요.
섭섭지 않게 쳐주었다.
아티팩트는 환원 재료들이 엄청 많은데 강의 노래 환원합시다. 예, 물방울 저항은 진짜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다음엔 더 좋은 인연이 있을 거다.
일단은, 네, 츠바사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날씨가 좋아요.
여기서 하늘의 수호자를 일단 하나를 뽑고요.
오늘도 평화로운 하루가 되길.
그리고 여기서는 약간 테오도라 같은 게 필요해요, 지금. 네, 약간 테오도라나 사마엘 같은 게 좀 필요합니다.
오늘도 평화로운 하루 모험을 떠나는 길이신가요?
자, 이미 앞에 재물이 많이 받쳐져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하늘의 수호자 먼저 갈게요.
<laughs> 하늘의 수호자 먼저 갈게요.
영혼의 물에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예, 태고의 바다.
운명이 당신을 이끌어주기를.
일단 나쁘진 않죠? 예, 엄청 상타는 아닌데 나쁘진 않아요.
가을의 열매 가지고 올게.
나중에 물속성 딜 캐릭터가 나오겠죠?
같은 고양이 사줘.
물속성 태고의 바다. 네, 웨폰이 중요해요. 웨폰이.
안 돼? 이브님은 우리랑 달라?
선택 상자 말고 요거다. 자, 요게 중요해요. 요게. 자, <laughs> 여러분들의 편안한 숙면을 위해서 여기까지 한번 뽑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좋은 걸로 나오기를. 얍. 야, 물. 포세이돈. 아이샤만 아니면 되죠? 뭐지, 이거는? 아!
아름다운 눈을 가진 존재여. 그대는 나와 다른 결말을 맞이할 수 있는가?
내가 졌다. <laughs> 귀신일세가 아니고. 아니, 아이샤가 나올 확률이 지금, 아우, 씨, 손 쪄가지고 손 아파. 아우. 아이샤가 나올 확률이 지금 5분의 1인가? 아니, 우리 세리아드가 조금씩 강해지고 있네요. 아까 돌로레스를 뽑더니 태초의 바다를 뽑고 아이샤까지. 자, 여러분, 오늘 편안한 저녁 되시길 바랍니다. 간만에 세모스 침대 했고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지금 제 마음밖에 지금 흔들리는 게 없네요. 여러분 편안한 숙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뽑기는 여기서 마치고, 조금 더 다이아를 모아서 고대 한번 특별한 일 없으면은 좀 더 모아가지고 한 4만 개까지 모아가지고 고대 1뽑을 더 해볼게요. 이거 1천장에 츠바사로 마무리하기 좀 아쉬우니까 뭐라도 하나는 더 뽑을 겁니다. 일단 오늘 뽑기는 여기서 마칠게요.